아, 여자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내 알바 아니지 뭐.
아, 아쉬워하지 마. 너무 아쉬. 아, 너무 아쉬워한다.
자, 여기 가만히 한번 서주시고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거든. 네, 근데 짐은 저희가 맡아드릴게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런 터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움직이시면 진짜 저희가 성추행이 되니까 저희가 이런 터치가 있더라도 그냥 가만히 그 상태에서 하실 수 있는 거는 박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아, 좋습니다. 여러분, 저희 레드크루의 창작 안무죠. 마지막 엔딩곡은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킬빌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칠월 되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혹시 저쪽에 잠깐만 저쪽에 저기 경찰 오는지 안 오는지만 잠깐만 볼 수 있어요? 감시 뭐 감시원으로 잠깐. 경찰 안 오면 경찰 오면 경찰 오면 바로 얘기해 주세요. 그쪽에 계신 분들. 자, 마지막 곡 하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소리 질러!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빌.